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니만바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워도우 스타터를 갓 완성하신 분 또는 스타터를 나눔받거나 처음 길러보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즉, 이 영상에서는 스타터를 평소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드립니다. 사워도우 스타터 피크의 구분법, 르방을 언제 빵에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등의 내용은 위에 뜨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자세한 안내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시고 혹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내용이 영상에 없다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사워도우, 스타터, 르방. 이 단어들은 같으면서도 다른 용어입니다. 어떤 용어를 쓰더라도 우리는 찰떡같이 알아듣고 빵을 만들지요. 하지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워도우는 밀가루와 물이 발효되어 만들어지는 살아있는 혼합물입니다. 그 속에는 박테리아와 야생 효모가 살고 있어 빵을 부풀리고 빵의 특유의 풍미를 만들어줍니다. 르방은 프랑스어이고요. 부풀리다 또는 효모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르방은 영어로 사워도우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일부 영어권에서는 르방과 스타터를 구분하여 사용합니다. 스타터는 우리가 평소에 간직하고 키우는 씨앗 사워도우의 의미가 강하며, 르방은 빵을 만들기 위해 이 스타터를 다시 제조하여 만든 새 스타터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스타터는 계속 지속되며 르방은 일회성인 경우가 많고요. 스타터는 본인의 스타일대로 키워나가는 거라면 르방은 어떤 빵을 만드냐에 따라 원료나 레시피가 달라지는 것이지요. 일반적으로 사워도우 스타터는 하얀 밀가루로 만든 것을 의미하며 통밀, 호밀로 만든 것일 경우는 통밀 스타터, 호밀 스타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사워도우 범주 안에 있는 것이고 스타터가 르방이 되기도 하고 르방이 스타터가 되기도 합니다. 이 세 단어들은 흔하게 혼용하여 쓰이고요. 저도 평소 말할 때 구분 없이 단어가 튀어나오곤 합니다. 하지만 개념을 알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말씀드렸습니다. 사워도우 스타터는 살아있는 혼합물이므로 밥을 주어야 계속 살 수 있겠죠. 사워도우의 밥은 밀가루와 물로 구성됩니다.
기존 스타터에 밀가루와 물을 섞어주고 최고의 높이로 부풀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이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밀가루와 물의 비율은 일 대 일입니다. 이렇게 키우는 것을 liquid starter, 르방 liquid라고도 합니다. 보통 liquid starter의 수분율은 주로 백 퍼센트를 유지합니다. 물의 비율을 낮춰서 키우기도 하는데 이것을 stiff starter, levain dur라고도 하며 수율이 육십 퍼센트 전후로 되직한 질감을 가집니다. Stiff starter는 특히 여름에 발효 속도를 늦추며 관리하고 싶거나 톡 쏘는 산미가 있는 빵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이들 사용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듯 저도 백 퍼센트 수율로 스타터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밥을 줘볼까요? 냉장고에 있던 스타터, 실온에서 피크에 도달하거나 도달한 후에 스타터를 준비합니다. 즉, 배고픈 스타터에게 밥을 줘야겠죠. 밀가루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종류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흰 밀가루로 키웁니다. 물은 생수나 일반 필터된 물 또는 수돗물 등 미네랄이 들어있는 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국이시면 수돗물을 사용해 보세요. 너무 잘 큽니다. 단 수돗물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만요. 밥을 주기 전에 고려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본인의 스타터가 피크에 빨리 도달했으면 좋겠는지 느리게 도달했으면 좋겠는지 본인의 스케줄을 고려하여 결정합니다. 피크에 빨리 도달하려면 우선적으로 밥 양이 적어야 하겠죠. 반대로 밥의 비율을 늘리면 천천히 피크에 도달하게 됩니다. 밥의 양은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일 대 일 대 일에서부터 많게는 일 대 이십 대 이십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그냥 숫자에 불과하며 더 적어도 또는 더 많아도 됩니다. 밥 양의 비율과 피크에 도달하는 시간은 제가 모든 경우의 수를 설명드릴 수가 없어서 생략하고요. 참고로 경우의 수라 하면 계절, 날씨, 실내 온도, 물 온도, 밀가루 종류 등등이며 온도가 높을수록 발효가 빠르며 호밀, 통밀이 들어갈수록 발효가 빨라집니다. 여러분의 경험으로 몇 번 리프레시 하시다 보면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 밥의 양을 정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밥의 비율이 낮은 경우는 괜찮은데 비율이 높아지는 경우는 또 고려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스타터의 양이 너무 많아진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일 대 십 대 십의 비율로 밥을 줄 때 기존 스타터의 양을 십 그램으로 한다면 밀가루는 백 그램이 되고 물도 백 그램, 즉 이백십 그램의 양이 탄생됩니다. 단순히 리프레시 하려고 한 경우라면 이 스타터는 다음 밥주기를 할 때 결국엔 버려야 합니다. 물론 버리는 스타터를 다른 베이킹이나 요리에 활용할 수 있겠지만 이 양도 너무 많아지게 되면 소진하기 힘들게 됩니다. 따라서 평소 관리하실 때 버리는 스타터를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땐 기존 스타터의 양을 팍 줄여서 리프레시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기존 스타터 이 그램에 밀가루 이십 그램, 물 이십 그램. 리프레시를 해놓고 외출을 해야 한다던가 더운 여름 취침 전에 리프레시하고 싶은 경우, 실온에서 키우는 스타터의 밥주는 주기를 늦추기 위하여 밥주기 비율을 높여 관리하기도 합니다. 늘 유지하는 스타터의 양은 오십 그램 전후의 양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버리는 스타터의 양을 줄이면서 동시에 언제든 르방을 만들 수 있는 스타터의 양은 보유해야 하기 때문이죠. 이것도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 더 적게 또는 더 많게 정하시면 됩니다. 부피의 변화를 잘 볼 수 있도록 좁고 긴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타터의 무게를 재고 물을 먼저 넣고 섞어줍니다. 그 다음 밀가루를 넣고 섞습니다. 옛날에는 대충 섞으세요 라고 했었는데요. 스타터도 매끈하게 잘 섞어주어야 기포도 더 잘 생기고 발효도 잘 됩니다. 당연한 원리인데 왜 간과했을까요? 덩어리가 없어질 때까지 잘 섞어주시고 높이를 표시하고 직사광선을 피하여 두면 됩니다. 뚜껑은 느슨하게 덮어줍니다. 온도는 이십오 도씨 전후가 가장 무난합니다. 약간 더 낮아도 높아도 괜찮습니다. 아무리 춥거나 더워도 실내 온도가 십팔 도씨에서 이십팔 도씨 범위를 넘지는 않으시겠죠? 이제 스타터 속의 박테리아와 이스트는 새롭게 들어온 반죽을 소화하며 활성화됩니다. 피크가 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다시 리프레시 하시거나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시면 됩니다. 만일 르방으로 만드신 거라면 빵에 사용하시면 되겠죠? 리프레시 하실 때 버리게 되는 스타터나 또는 사용하고 남은 스타터 등은 따로 모아 냉장 보관하시고 다양한 베이킹이나 요리에 활용하셔도 됩니다.
스타터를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냉장고에서 꺼내어 리프레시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스타터의 힘이 아직 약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실온에서 반복하여 리프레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빵이 잘 나오고 스타터가 매우 왕성하다는 확신이 선 후에는 수주간씩 냉장고에 보관하여도 되며 빵을 만들기 전에 꺼내어 리프레시 해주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다만 스타터의 컨디션이 회복될 때까지 두 번에서 네 번 정도의 리프레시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스타터의 컨디션은 피크에 도달했을 때의 볼륨, 기포, 향기 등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 섞었을 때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부풀고 기포가 가득 차 있는 게 보이며 은은한 산향이 납니다. 한번 완성된 사워도우 스타터는 잘 죽지 않습니다. 피크가 좀 지났어도 다시 리프레시 해주면 살아나고요. 특히나 냉장 보관의 경우는 생각보다 오래 살아있습니다. 제 영상 중에 오 개월간 방치했던 스타터 모습을 보여드린 컨텐츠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도 실험삼아 계속 냉장고에 두었습니다. 일 년 칠 개월 후에 다시 리프레시 해보았는데 금방 살아났습니다. 제 실험은 이 년이 최장 기간이었습니다만 미생물의 생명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긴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사워도우 베이킹을 잠시 쉬실 경우 굳이 얼리거나 말리거나 할 필요 없이 냉장고 깊숙한 곳에 두어도 괜찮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제 실험의 결과일 뿐 여러분이 베이킹에 게을러져도 된다고 장려하는 건 아닙니다. 저처럼 꼼꼼하지 못한 성격이신 분들은 냉장고 한 구석에 버리는 스타터를 보험용으로 조금씩 모아 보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만에 하나 기존 스타터를 다 사용해버린 후 그릇 설거지까지 해버렸다거나 실온에 방치했다가 죽여버렸다거나 하는 알지 못할 일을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까지 스타터 관리와 보관에 관한 내용 등을 살펴보았는데요. 사워도우가 살아있는 물질이다 보니 늘 변수가 있고 직접 겪어봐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인스턴트 이스트를 사용하는 제빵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워도우는 절대 어려운 것, 난이도가 있는 그런 베이킹이 아닙니다. 곁에 두고 조금만 같이 생활하다 보면 매우 친숙한 베이킹 동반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